무주구천동 계곡에 있습니다. 아, 지금 해가 저기서 저기 있어서, 에? 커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알았어요. 커피 한 잔 주세요. 무주구천동, 여기가 물이 이렇게 만나는 곳인데 아주 좋습니다. 커피 한 잔 얻어먹으러 가겠습니다. 어, 여기를 건너가셨구나. 야, 야, 여기 멋있습니다. 우리 유튜버 출연하실래요? 유튜브에? 어?
유튜브에 뭐라고요?
유, 유튜브에 출연하셔.
어, 유튜브 출연해.
어. 자, 그 어디서 오셨어요?
인물이 인물이 이뻐. 대전서 왔어요.
대전에서 왔어요?
네.
어, 제가 여기 커피 한 잔 얻어먹으러 지금 왔는데요.
네.
이거 다 어떻게 돼요, 사이가?
다 친구들이에요.
대전에, 예?
동호회.
저, 저, 골프 모임.
골프 모임.
누가 제일 잘 쳐요?
여기 언니.
언니? 언니, 언니, 언니 골프 제일 잘 쳐요. 그, 저, 구력이 어떻게 돼요?
비슷해요. 오 년이요.
오 년? 어허. 골프, 다들 뭐 사업을 하시나?
공기. 아니,
직장인이요? 그래가지고 골프를 한 달에 몇 번 쳐요?
필드는 거의 한두 번 나가요.
필드는, 그 다음에 연습장은 이제 매, 매일, 매일 하시고, 아하, 연습장 매일, 그럼 어디 직장에 안 다니세요?
연습장에서 그냥 놀 퇴근 후.
퇴근 후에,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동호회네. 아하, 아니, 그, 골프가 좋아요? 등, 이렇게 등산이 좋아요?
이거는 가끔 오는 거고 골프가 재밌어요.
골프 재밌어요? 하하하. 저는,
그냥 이렇게 같이 어울리는 게 좋아서.
아, 나는 골프보다 등산이 좋던데. 저 우리 그 사장단 모임이 있어요. 열 명이. 그래가지고 그 양반들은 맨날 골프 쳐. 걔 나는 육 년 전부터 골프 이제 안 쳐. 나는 등산만 다니니까. 그래가지고 매주 내가 등산을 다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그 사람들이 이제 칠십 대 있고 육십 대 있고 그러는데 그 등산을 못 해, 이제.
못하지. 연세가 있으니.
아, 근데 나는 이제 같은 나이라도 하잖아요.
육십 대는 충분히 하죠.
아니, 똑같은 육십 대인데도 못 한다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저 뭐야, 등산을 내가 하라고. 저 커피 한 잔 줍니까? <coughs> 아유.
이거 앉으세요.
자, 이거, 이거, 이거 찍히고 있나?
어우, 어우.
어, 어, 찍히고 있긴 있네. 자, 이제 내가 나를 찍어야 돼. 유, 유튜브니까.
아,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지금 여기 그 커피 한 잔 얻어먹고 있는데, 대전에 골프 그 뭐야, 모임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기, 근데, <laughs> 아이고, 오늘 저 무주구천도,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좋죠? 어, 이게 무슨 일 하시나? 우리, 우리, 뭐 사업하세요?
직장 다녀요.
아니요, 사.
어떤 직장?
그냥 일반, 일반 직장이요.
일반 직장? 어, 보통 골프 치는 사람들은 그 매, 매일 치고 그러지 않던데.
네.
저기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치던데 어떻게 매일 쳐요?
사람이 좋았어요.
사람이 좋아서.
네.
그래가지고 같은 골프 연습장에서 만난 거예요?
연습장, 예, 연습장. 그래서 만나서 뭐 먹거리도 싸와서 같이 먹고, 예, 예.
예. 거기서도 라면도 먹고. <laughs> 예?
아, 떡 있으면,
예.
어, 어, 이거, 이거, 이것도 주고 있습니다.
떡 있으면 떡도 싸오고.
내가 이거 지금 유튜브에 올릴 건데, 유튜브, 어?
너무 긴 거 아니에요? 너무 길지 않아요?
내 맘이지. <laughs> 유튜브, 저, 저, 내 맘이지, 뭐. 나는 삼 분짜리도 있고, 이십 분짜리도 있고.
편집하면 돼.
저, 근데 편집을 할 줄 몰라. 그냥 무조건 올리는 거야. 나는 뭐 이거 기록이기 때문에 기록을 내가 길게 쓸 수도 있고, 짧게 쓸 수, 누가 법칙을 정해놨어?
그렇지.
그죠? 내 마음대로 하면 되지. 근데 육십이, 육십 안 돼 보이는데, 젊어 보이는데.
좀 있으면 육십이라고.
좀 있으면은,
여기가 좀 있으면 육십.
좀 있으면,
<laughs>
왜, 왜, 왜 자꾸 그래요? <laughs> 야, 이거 저, 우리 어렸을 때 먹던 그거다. 어?
그러니까.
이거 저, 이게 모양도, 이게 저 사각형, 어? 어. 아이고야, 이거 뭐, 커피도 뭐 얻어먹고. 아, 어제는 제가 지리, 지리산 칠성계곡 갔다 왔어요.
음.
사진을 이천 장 찍었어요. 동영상도 지금 유튜브 올리려고 열심히 지금 찍고 있어요. 예?
이게 캐논 거 디에스엘알이에요?
예.
음.
옛날에 우리 아들도 이거 사더니 사진 찍는다고 사더니 몇 번 찍더니 팔아먹더라고.
팔아먹어?
결국에는 핸드폰 맞지.
<laughs>
<laughs> 응.
그래요? 나, 나는 이게 사진을 한 백만 장 찍었었어요, 이걸로.
편하거든, 핸드폰이.
그래가지고 매주 가서 이천 장씩 찍어. 이천 장, 삼천 장. 토요일, 일요일 날. 설악산 스무 번, 일요일에 지리산 스무 번. 이렇게 등산을, 등산을 하니까 거기 뭐야, 건강해져가지고 그렇게 안 피곤해.
항상 혼자 다니세요?
예?
항상 혼자?
예. 원래 고수는 혼자 다녀. 왜냐면은 나만의 시간을 가져야 돼. 누구한테 간섭을 받으면 안 돼. 누구랑 같이 가면은 계속 말을 해야 되고 그러잖아요. 혼자 생각할 시간이 없거든.
맞춰야 되고.
그리고 자유롭지 않아. 누구랑 같이 가면 내 자유를 뺏겨버려. 요리 앉아서 커피 한 잔 얻어 먹을 수가 없어. 그지? 근데 혼자는 자유롭지. 그치. 아, 거기 오신 김에 저 무주 어죽이라고 있어. 무주 어죽. 무주업에 그 조그만 저 아니 무주 어죽 식당 이름이 무주 어죽이야.
건강식당. 아,
거기 가면은 어죽이 쏘가리 어죽이 있고 뭐 뭐 어죽이 있어요. 근데 그거
쏘가리가 맛있지. 앞선, 앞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 무주읍에서 저 조금 가면은 그, 그 길가에 있거든요. 내비게이션에 무주 어죽이라고 치면 돼.
네.
그 거기는 나는 올 때마다 그거 가서 먹거든. 네, 좀 이따가 이제 저녁 집에 갈 시간 되면 가서 포장을 여섯 개를 해가.
아,
저 그러니까 포장 하나가 이 인분이야.
음.
그걸 일 인분씩 포장 안 하고 이 인분씩 포장했더라고. 그래가지고 그 세 개를 사. 그래가지고 가져가서 이제 냉동실에 넣어놔. 이제 그걸 원래 얼려서 줘. 그냥 그 어죽 그걸 얼려서.
포장은 얼려서 주는 거야. 응.
어, 그 내가 그 가져가서 집에 가서 얼려버려. 그대로. 그래가지고 이제 필요할 때 녹여서 이제 다시 이제 꺼내서 먹는데 우리 딸내미가 제일 좋아해.
끓여서.
그거. 아, 아빠 그거 가면은 걔가 뭐 저 내가 무주 어죽 사왔다 그러면은 금방 그 놀다가도 와. 먹고 싶어가지고. 그 스물, 스물네 살.
딸이 몇 살이에요? 어, 어리네.
우리 아들은 스물여덟. 그래가지고 저기 아들은 장가 갔어.
아, 음.
그 며느리 보고 며느리도 스물여덟. 우리 딸내미는 아들하고 이제 저 나이 터울이 좀 있는데 대학 졸업하고 취업해 있어. 그래가지고 저 직장에 다니는데 얘는 그래도 아빠 보고 돈 달라고 그래. 이놈의 자식이 그냥 저기. <laughs> 어?
시아버지한테 아, 딸이 돈 달라 한다고.
어. 며느리는 전화 자주 하면은 내가 용돈 준다고 했어.
음.
전화,
어, 그럼 나 같으면 맨날 하겠는데?
응?
<laughs> 나 같으면 맨날 하겠는데? 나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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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신혼데 거의 이틀꼴로 한 번씩 해도 한 번 건너뛰면 막 혼났는데.
응. 그래요? 누구, 시아버지한테?
우리 신랑한테.
신랑한테, 누구한테 전화해?
시- 시어른들한테 이틀에 한 번씩 전화를 문안 인사차 항상 드렸는데 어쩌다가 건너뛰잖아요.
어, 어, 어. 어. 어, 어.
그러면은 벌써 건너뛰면 사 일, 오 일이 되잖아.
근데 귀찮다 그러지 않아? 아니, 매일, 매일 하는 거는 귀찮지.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해가지고, 아버지, 내가, 그 우리 며느리가 내 유튜브를 보고 있어. 그래가지고 맨날 어디 갔는지 다 알아. 저기, 뭐야, 유튜브에 맨날 설악산 갔는지, 지리산 갔는지, 맨날 써놓으니까 다 알지.
그럼 지금 전국을 몇 번 돌았겠는데요?
일 년에 등산을 오십 번 해요. 그리고 차박을 하거든요. 차박을 일 년에 백 번을 해요. 그러니까, 저, 토요, 금요일 밤, 토요일 밤을 차에서 자. 그게 내가 육 년 전에 우리 가족하고 우리 회사 직원들한테 이야기를 했어. 내가 이제부터 한 번도 안 빠지고 내가 등산을 할 거야. 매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렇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비 오면 어떡해요?
어, 비 맞고 가. 그래가지고 나는 이게 실행력이거든. 말하면은 꼭 지, 지키려고 해. 그래서 처음에는 아유, 말했지 매주 어떻게 가? 그 뭐 이렇게. 그래가지고 진짜 매주 갔어. <laughs> 매주 갔더니 일 년을 매주 갔더니 습관이 된 거야. 이제 안 가면 이상한 거야.
안 가면.
그리고 글도 매일 그 일곱 개씩 쓰잖아요. 한 달에 원래 백 개만 썼었어. 그런데 이제 오만 개를 하겠다고 하니까 하루에 일곱 개를 해서 한 달에 백사십 개를 해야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내가 하고 있거든요. 그랬더니 책을 천 권을 읽었어.
음,
그래가지고 우리 회사 사무실 오면은 책장이 일곱 개가 있는데 책이 천 권이 쫙 꽂혀 있어요. 그게 내가 나한테 주는 회갑 선물이야. 내가 나한테 주는 회갑 선물. 선물비가 얼마 될 것 같아요? 이천만 원이야. 책 한 권이 이만 원 하거든. 그게 천 권이 이천만 원이잖아요. 그게 이제 달성을 했잖아요. 근데 칠순 선물로 또 천 권을 하자. 칠순 선물 이천만 원짜리. 또, 저, 칠십 회면 또 팔순 선물로 또 할 거야. 그래가지고 한 삼천 권, 책을 삼천 권 읽고, 그걸 이제 블로그로 다 써놔야 돼, 글로.
제 인생의 목표가 그거예요. 블로그 오만 개 하는 거, 유튜브 만 개 하는 거. 유튜브 만 개 하려고 그러니까 하루에 세 개씩 이십 년을 해야 돼요. 그게 지금 이백오십오 개인가 해놨어요.
음.
근데 그것도 이렇게 착착 진행하고 있어요. 인생은 뭐든, 어, 어, 어. 그, 그 유튜브 들어갔어요?
유튜브는 안 들어가고 네이버에서 지금 검색을 해봤어요.
어,
유튜브도 있네.
어, 유튜브도 있잖아. 나 거짓말 안 해. 빨리 구독 좀 눌러줘. <laughs> 예? 그, 저, 구독자가 하도 없어서, 지금, 나 저 스물여덟 명밖에 안 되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면 되나 해가지고, 명함을 이렇게 하루 오십 장씩, 어? 오십 장씩 들고, 명함 안 받으셨어? 명함을 오십 장씩 들고는, 저, 줬어?
줬잖아요.
저 옆에 좀 줘.
어. 자, 종렬아. 종렬, 어, 명아.
이름 뭐라고?
종렬.
어, 나 동렬인데. 내 동생이 종렬이야.
<laughs> 닮았네?
<laughs> 네? 달,
닮았어. 종렬 닮았는데?
누가?
둘이?
둘이 닮았다고?
어, 열자 돌림.
어, 난 열자 돌림도 아닌데.
동자 돌림인가, 그래?
동렬이, 동렬이라는 말 들으면은 되게 저 친근감이 생겨. 그게, 어, 어, 그래가지고 애들이 내보 초등 친구들 동렬아, 동렬아 그래.
종, 동.
아, 그래가지고 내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은 그 초등학교 친구들밖에 없어. 저 우리, 어, 대학 동기들하고 또 우리 저, 우리, 우리 딸내미도 아빠 이름이야.
대학 동기들.
동렬써. <laughs> 그게 저,
딸을 무척 사랑하나 봐. 딸 이야기만 하면 그냥 입이 그냥 허벌레 하시네.
딸이 없으면은 내가 내 인생이 진짜 그 안고 없는 찐빵이었을 거야.
눈치가.
그런데 딸이 있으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딸, 우리 딸이 나한테 잔소리 되게 많이 하거든. 그 잔소리 하는 애가 우리 딸밖에 없어. 이 세상에. 우리 직원들이 나한테 잔소리 할 거야. 뭐 와이프도 잔소리 안 하는데 딸은 잔소리가 그리 많아. 이게 그 잔소리 해주는 사람이 되게 고맙더라고.
우리 딸도, 우리 딸도 집에 오면은 다 지, 아들도 대면 대면, 나도 대면 대면인데, 우리 딸은 막 지 아빠한테 막 치대고, 어, 스물아홉.
관심이 있다는 거야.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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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이 몇 살인데? 스물아홉? 딸이 결혼을 일찍 했나?
아니, 그거.
어.
오빠도 있는데, 위에 오빠도 있고,
어, 어. 근데 나이가 별로 젊어 보이는데, 그죠?
오늘 많이 꾸미고 왔어. 내, 내일, 모, 내일 모레 육십이라.
많이 꾸미고 와서, 아니, 꾸미고 와서 젊어 보이는데? 아니, 뭐, 한 사십 대 보이네?
정말요?
어.
아이씨, 언니 커피 한 잔 더 줘라.
<laughs>
없나? 어이씨. 그 커피도 내가 안 먹고 드린 건데.
어이구야. 그래? 왜? 내준다고?
음, 나도 사십 대라고.
이쁘다고?
아유,
아, 아하. 하여튼 고마워요.
사진 찍어줘서.
그, 아, 사진 찍어줘서? 아, 성격이, 성격이 뭐야, 저, 털털하시네, 성격이. 어, 다, 다, 다들 다 성격 좋으신 분이네.
다 좋죠.
어, 어,
우리는 안 좋으면 어울리질 않아.
어. 어?
다 좋으니까 어울-
오, 오늘, 저, 육십구, 육십, 육십칠 되는, 저, 할머니를 인터뷰를 했어요. 그, 옛날에, 어, 그, 디자이너 때. 그래서 내가 요걸로 이제, 그, 인터뷰하면서, 인생을 육십팔까지 살았는데, 우리 후배들한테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한, 한마디로 알려달라. 그걸 부탁을 했더니, 뭐라는지 알아요? 지금 당장 즐기라. 그리고 즐기되 최대한 멋지게 즐겨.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즐기라. 대충 즐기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즐기라. 그러니까 야, 내가 야, 이분이 그런 인생 철학을 가지고 있구나. 어? 지금 당장 즐기는데 우리 거기서 끝나. 지금 당장 즐기라. 그래서 끝나잖아요. 근데 이분은 한 발 더 가서 즐기되 최선을 다해서 즐기라.
최선을 다해서.
그게 그, 어, 우리가 제일 비싼 게 뭐야? 시간이지. 내일 죽을 사람이, 오늘 죽는 사람이 내일 그 하루를 백억을 줘도 못 사. 그죠? 안 그래요?
그렇죠.
그 돈으로 못 사잖아. 어? 시간이란 걸. 근데 내가 볼 때는 백억짜리 시간을 이천 원짜리로 쓰고 있는 거야, 사람들이 다. 너무 싸구려로 쓰고 있어.
근데 이렇게 살다 보면은 뭐든지 놀아본 사람이 잘 논다고, 안 놀아본 사람은 시간과 돈이 있어도 못 놀아요.
어.
즐길지를 몰라.
어, 어, 어.
내가 뭐를 해야 될지를 몰라.
그렇지.
응. 그동안 그렇게 안 살아봤기 때문에
어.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모르는 거야.
몰라.
어. 특히, 내 또래 중년들 있잖아요. 몰라. 그래가지고, 진짜 나이 들어서 그냥 아무것도 한 것도 없이 뺑하고 죽어. 어.
우리가 이걸 시- 골프를 시작한 건 몇 년 안 됐는데 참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어, 골프 모임을 하면서 이게 좋은 사람도 만나고 좋은 데로 한 번씩 오고 또 시간 내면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참 이걸 시작하기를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어, 어,
아니 이걸 안 했으면 지금 뭐 하고 있을까?
어,
뭔가 또 하겠지.
어, 어,
하겠지만은 지금처럼 즐겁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어, 그래서 골프 잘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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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쳐서가 아니라 그냥 어울릴 수 있는 것이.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이 관계를 이런 이- 이런 이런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어, 관계가. 응, 응.
그리고 그, 그 시간을 너무 행복하고 좋, 좋다.
어, 즐거워서.
어, 어. 그러면 좋은 거지. 어, 어, 맞아.
그래서 선택을 잘했다.
어, 어, 선택을 잘했다.
그거는.
어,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인생의 인생의 철학 아까 그 할머니처럼 뭐 뭐 저 유튜브 보는 사람한테 한마디 해봐요.
나 그런 건 잘 몰라요. 모르지만은 정말 이제 저도 좀 있으면 육십이니까 어, 항상 하는 소리가 건강하게.
어, 어, 어.